초록매실 제로의 모든 것, 초록매실 제로로 건강을 지켜보세요. 초록매실 제로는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게 정말 훌륭한 음료입니다. 제로 칼로리라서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으며 매실의 상큼한 맛이 입안 가득 퍼져 기분까지 좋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500ml 대용량으로 가족과 함께 나누어 마시기에도 적합해요. 시원하게 얼음과 함께 즐기면 여름철 갈증 해소에 딱입니다. 많은 분들이 매실 특유의 맛을 좋아하시는 것 같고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에게는 더욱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제로 음료 특유의 인공적인 단맛이 없어서 자연스러운 매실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어요. 또한 소비기한이 길어 장기간 보관할 수 있는 점도 매우 유용합니다. 마지막으로 배송이 빠르고 신선하게 도착한다는 후기도 많아 믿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면서도 맛있고 편리함까지 갖춘 초록매실 제로 꼭 한번 드셔보시길 권장합니다.